오늘은 제가 이 차량을 왜 가지고 나왔냐면 아침에 이런 문의가 있었습니다. 팀장님은 외제차는 취급 안 하시나 봐요? 안 하는 건 아닌데 많이 망설여지더라고요. 왜냐면은 요즘에 감가를 상당히 세게 맞았거든요, 외제차들이. 이게 또 유지비도 그렇고 요즘에 성능보증보험료도 많이 오르고 해서 외제차 소개시켜드리기가 사실 많이 겁나요. 근데 또 안 할 수는 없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온 차량, 걱정 없는 외제차 한번 보실까요? 지프의 컴패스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왜 걱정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, 19년형에 3만 킬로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. 거의 신차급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렇기 때문에 막말을 조금만 할게요. 제가 지금 SM6를 약 12만 킬로가량 운행하고 있는데 브레이크 오일, 브레이크 패드, 엔진 오일 제외하고 교체하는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. 동일하게 생각을 한다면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주행하시면서 저와 동일하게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차량적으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현저하게 낮은 차량. 근데 외제차라서 요즘에 금리 때문에 뭐 중고차 가격 떨어진다 떨어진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굉장히 많이 떨어진 차량입니다. 1990만 원입니다. 여러분 2천만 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리미티드 4륜 등급으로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. 다른 브랜드는 모르겠는데 이 지프라는 브랜드는 4륜이 들어가야 된다는 개인적인 의견이 있습니다. 왜냐면 그 오프로드를 위해 만들어진 브랜드 중에 하나니까요. 거기다가 또 요즘에 많이들 싫어하시는 디젤차? 아닙니다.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이따가 제가 엔진 소리가 얼마나 정숙한지 들려드릴게요. 컴패스 모델은 은근히 중고차 시장에서 1세대부터 시작해서 인기가 많습니다. 휘발유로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일단 좀 인기 포인트였고요. 외제차로 가져가실 수 있는 저렴한 가격대에 있는 것도 인기 포인트였어요. 근데 지금은 감가를 더 맞아줬다. 신차급 차량이 1990만 원에 지프 차량 많이들 생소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한번 둘러보시죠. 일단 거의 신차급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콧구멍 7개 들어가 있는 거 지프 차량의 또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헤드라이트 뭐 이런 앞쪽 부분까지 전부 다 깔끔한 상태, 광까지 잘 내놨으니까 걱정하실 부분 없을 것 같고, 앞 타이어가 지금 약 40%가량 남아 있습니다. 지금 안쪽까지 다 만져봤을 때 뭐 편마모 같은 건 느껴지지 않고요. 약 40%가량 남아있고 휠 컨디션에 스크래치 살짝 있는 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스크래치 조금씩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은 없습니다. 중고차 시장에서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깨끗한 건데 신차급이니까 한 번 더 짚어드리는 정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뒷타이어는 거의 신품급 80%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, 이쪽은 휠 컨디션 깔끔합니다.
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트렁크도 신차급이라고 말씀드렸듯이 깔끔한데 가운데 보이시죠? 좀 독특해요. 저는 가운데 팔걸이를 이렇게 내리게 되면 뒤쪽이 뚫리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은 저랑 박상일 팀장님이 스노우보드 타는 게 취미거든요. 겨울 취미. 저거 내려갖고 그냥 딱 실어놓으면 스노우보드 이런 거 실을 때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름 이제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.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추가로 있고요. 타이어가 들어가던 공간에 작은 수납이랑 이제 키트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연식에 이 등급에 키로수 대비해서 5만 킬로 미만으로 봤을 때 전국 최저가에 잡혀있는 차량이거든요. 거기다가 왜 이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느냐, 색깔 때문입니다. 외제차니까 적당히 뽐내고 싶은 분들한테 색깔이 너무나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이게 굉장히 예쁜 컬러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어요. 거기다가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데요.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 자, 제가 지금 2열 딱 탑승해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가 개방감이 상당합니다. 위쪽까지 전부 다 개방감 좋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옵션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쪽 봤을 때 2구 컵홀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팔걸이 용도로 사용하게 되면 뚫린다고 말씀드렸죠. 근데 뭐 사실 불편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사용하시기에 따라서 장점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시트 컨디션 신품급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너무나 깔끔하고 실내등 같은 거 잘 들어오고 3만 킬로밖에 안 달렸다 보니까 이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. 앞으로 한번 가보시죠. 자, 제가 지금 1열 탑승해 있고요. 스마트 키는 이렇게 로고랑 같이 살짝 우리나라 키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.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조금 이상함을 느껴주셔야 되는 게 SUV인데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웅장하지만 정숙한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고요. 실키로수가 32,629km, 3만 킬로도 이제 조금 넘긴 3만 킬로 초반에, 극초반의 SUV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봤을 때 오토 라이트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이쪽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요렇게 지금 작동 상태도 문제 없는 거 보여지시죠? 자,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깔끔한 작동 상태 잘 가지고 있고요. 개방감이 또 상당합니다. 요게 사실은 사이즈가 투싼 스포티지급 정도 사이즈 되는 느낌인데 개방감이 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래쪽으로 보게 되면 실내등 잘 들어오고 룸미러는 ECM 룸미러, 블랙박스도 2채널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하이패스 단말기 따로 설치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상당히 넓은데요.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최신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애플 카플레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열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들어오시게 되면 다 한글 연동 잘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터치로 열선 시트, 핸들 열선 기능 이렇게 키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블루투스, USB 단자 2개, 옥선, 장치 연결 어떻게 하는지 다 보여주고 있고요. 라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.
남성 여성 비율에 있어서 굉장히 밀릴 때였거든요.
그때는
네, 라디오 상태까지 깔끔합니다. 지금 볼륨 버튼에 이 내비게이션 전원 버튼까지 연동돼 있어서 화면이 꺼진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, 감지기 버튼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. 뮤트 버튼이 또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. 음소거 버튼이 여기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핸들 쪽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물론 들어가 있고 핸즈프리 통화 기능 가능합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게 풀 오토 공조기 아래쪽 보시면 4륜 차량입니다. 지금은 4륜 오토로 놓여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snow, sand, mud 이것 때문에 지프차는 4륜 사셔야죠. 뭐 눈길에서 진흙길에서 전부 다 이렇게 맞춰서 가능한 4륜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에 오토 스탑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. 투싼이나 스포티지 신형 살 바에는 이렇게 안전한 외제차는 한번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최저가에 걸려 있어요. 그냥 막 가지고 온 게 아니라 최저가에 걸려 있는 차량으로 거의 신차급 컨디션 감가맞은 차량은 어떠실까요? 앞으로 가서 마무리하시죠. 네, 신차급이라서 차량 관련해서는 조금 접어두고 디자인적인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, 와, 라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까 첫 영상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뒤쪽 리어 램프 라인도 면발광 너무 예쁘게 빠져 있어서 아, 저 차 진짜 이쁘다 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. 거기다가 투싼, 스포티지 요 동급 대비해서 차량 가져가실 수 있는 거 휘발유라는 장점 일단 굉장히 클 것 같고요. 외제차라는 승차감, 하차감 전부 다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게 두 번째 장점으로 정말 너무나 예쁜 차량, 이런 차량은 어떠실까요? 오늘의 제 추천 차량은 지프의 컴패스 차량이었습니다.